여기는 대한민국 제주도입니다. 제주 땅에서 펼쳐지는 작은 복음의 씨앗이 이곳 제주 땅뿐만 아니라 이 나라 이민족 민족과 열방 가운데 함께하길 간절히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욥기 34장에서 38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욥기 34장에서 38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오늘 억울하고 괴로운 일을 당하는 상황에서도 하나님 앞에 기도로 아뢰게 하시고, 우리를 지키시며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을 전적으로 은탁하며 살게 하소서. 이런 기도를 함께 하고 싶네요. 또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원활한 백신의 공급이 이루어지고 백신으로 인한 후유증이나 부작용이 없게 하시며, 나라와 사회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게 하시며. 겸손과 섬김의 마음을 갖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교회와 선교를 위해서 기도할 때 이웃에게 복음을 증거해야 할 교회가 복음의 걸림돌이 되지 않게 하시고 특별히 이땅 가운데 있는 6만개의 교회가 깨어서 기도하며 나라와 민족을 화목하게 하는 그러한 역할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마음을 모아서 함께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특별히 조정민 목사님의 매일 기도로 함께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무서운 속도로 변해가는 세상에서 무언가 새롭게 시작한다는 것이 두렵고 떨립니다. 그러나 자꾸 견눈지라고 여기저기 기웃거리는 일 없이 전심을 다하고 싶습니다. 속도가 빨라질수록 견눈질이 더 위협하다는 사실을 압니다. 날마다 삶의 속도를 높이느라 가속페달을 밟지 않게 하옵소서. 분주한 일상 가운데 한 가지 일에 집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 내게 맡겨진 일이 얼마나 진하고 값진 것인지를 깨달아 알게 하옵소서. 제가 하는 이 일의 목적이 영생과 연결되어 있는지 그 일을 하는 과정이 평안한지가 기준이 되게 하옵소서. 이를 위해 늘 겸허히 주님의 지혜를 얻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욥기 34장은 엘리우도 욥이 직면한 고통의 근원적인 해결책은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욥의 세 친구의 인과응보의 틀을 벗어나서 욥의 고난의 문제를 신학적으로 해결하려고 했으나 유사한 변론 구조입니다. 그도 공의의 하나님을 강조하며 회개를 촉구하고 있습니다. 욥기 34장 1절입니다. 엘리우가 말하여 이르되 "지혜 있는 자들아, 내 말을 들으며 지식 있는 자들아, 내게 귀를 기울이라. 입이 음식물의 맛을 분별함같이 귀가 말을 분별하나니 우리가 정의를 가려내고 무엇이 선한가 우리끼리 알아보자. 요이 말하기를 내가 의로우나 하나님이 내 의를 부인하셨고 내가 정당함에도 거짓말쟁이라 하였고 나는 허물이 없으나 화살로 상처를 입었노라. 어떤 사람이 욕과 같으랴. 욥이 비방하기를 물 마시듯하며 악한 일을 하는 자들과 한패가 되어 악인과 함께 다니면서 이르기를 사람이 하나님을 기뻐하나 무익하다 하는구나. 그러므로 너희 총명한 자들아 내 말을 들으라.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결코 불의를 행하지 아니하시고 사람의 행위를 따라 각사 각가 그의 행위대로 받게 하시나니 진실로 하나님은 악을 행하지 아니하시며. 전능자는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시느니라. 누가 땅을 그에게 맡겼느냐? 누가 온 세상을 그에게 맡겼느냐? 그가 만일 뜻을 정하시고 그의 영과 목숨을 거두실진데, 모든 육체가 다 함께 죽으며 사람은 흙으로 돌아가리라. 만일 내가 총명이 있거든 이것을 들으며 내 말소리에 귀를 기울이라. 정의를 미워하는 이시라면 어찌 그대를 다스리시겠느냐? 의롭고 전능하신 일을 그대가 정죄하겠느냐. 그는 왕에게라도 무용지물이라 하시며 지도자들에게도 악하다 하시며 고관을 외모로 대하지 아니하시며 가난한 자들 앞에서 부자의 낯을 세워주지 아니하시나니 이는 그들이 다 그의 손으로 지으신 바가 되며 그들은 한밤중에 순식간에 죽나니 백성은 떨며 사라지고 세력 있는 자도 사람의 손을 빌리지 않고 제거함을 당하느니라. 그는 사람의 길을 주목하시며 사람의 모든 걸음을 감찰하시나니, 행악자는 숨을 만한 흑암이나 사망의 그늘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심판하시기에 오래 생각하실 것이 없으시니, 세력 있는 자를 조사할 것이 없이 꺾으시고 다른 사람을 세워 그를 대신하게 하시느니라. 그러므로 그는 그들의 행위를 아시고 그들을 밤 사이에 뒤집어 엎어 흩으시는 도다. 그들을 악한 자로 여겨 사람의 눈 앞에서 치심은 그들이 그를 떠나고 그의 모든 길을 깨달아 알지 못함이라 그들이 이와 같이 하여 가난한 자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상달하게 하며 빈궁한 사람의 부르짖음이 그에게 들리게 하는데 주께서 침묵하신다고 누가 그를 정죄하며 그가 얼굴을 가리신다면 누가 그를 배울 수 있으랴 그는 민족에게나 인류에게나 동일하시니. 이는 경건하지 못한 자가 권세를 잡아 백성을 올가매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그대가 하나님께 아뢰기를, 내가 죄를 지었사오니 다시는 범죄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내가 깨닫지 못하는 것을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악을 행하였으나 다시는 아니하겠나이다하였는가? 하나님께서 그대가 거절한다고 하여 그대의 뜻대로 속전을 치리시겠느냐? 그러면 그대가 스스로 택할 것이요. 내가 할 것이 아니니 그대는 아는 대로 말하라. 슬기로운 자와 내 말을 듣는 지혜 있는 사람은 반드시 내게 말하기를. 요비 무식하게 말하니 그의 말이 지혜롭지 못하도다 하리라. 나는 요비 끝까지 시험받기를 원하노니 이는 그 대답이 악인과 같음이라. 그가 그의 죄의 반역을 더하며 우리와 어울려 손뼉을 치며 하나님을 거역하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아멘. 욥기 35장입니다. 욥기 35장은 엘리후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와 의로운 통치를 설파합니다. 엘리우의 1차 변론이 32장에서 33장까지 나오고 2차 변론이 34장, 3차 변론이 35장, 4차 변론이 36장 37장에서 발견되는 것은 하나님의 주권론을 많이 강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네요. 욥기 35장 1절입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그대는 이것을 합당하게 여기느냐? 그대는 그대의 의가 하나님께로부터 왔다는 말이냐? 그대는 그것이 내게 무슨 소용이 있으며 범죄하지 않는 것이 내게 무슨 유익이 있겠느냐고 묻지만은 내가 그대와 및 그대와 함께 있는 그대의 친구들에게 대답하리라. 그대가 범죄한들 하나님께 무슨 역량이 있겠으며 그대의 악행이 가득한들 하나님께 무슨 상관이 있겠으며 그대가 의로운들 하나님께 무엇을 드리겠으며 그가 그대의 손에서 무엇을 받으시겠느냐? 그대의 약은 그대와 같은 사람에게나 있는 것이요 그대의 공인은 어떤 인생에게도 있느니라 사람은 학대가 많음으로 부르짖으며 군주들이 힘에 눌려 소리치나 나를 지으신 하나님은 어디 계시냐고 하며 밤에 노래를 주시는 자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자가 없구나 땅의 짐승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가르치시고 하늘의 새들보다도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시는 이가 어디 계시냐고 말하는 이도 없구나 그들이 악인의 교만으로 말미암아 거기에서 부르짖으나 대답하는 자가 없음은 헛된 것은 하나님이 결코 듣지 아니하시며 전능자가 돌아보지 아니하심이라 하물며 말하기를 하나님은 배울 수 없고 이래 판단하심은 그 앞에 있으니 나는 그를 기다릴 뿐이라 하는 말하는 그대일까보냐. 그러나 지금은 그가 진노하심으로 벌을 주지 아니하셨고 악행을 끝까지 살피지 아니하셨으므로 욥이 헛되이 입을 열어 지식없는 말을 많이 하는구나. 아멘. 욥기 36장입니다. 욥기 36장에서 특별히 엘리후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와 의로운 통치를 이야기하고 를 있습니다. 엘리우는 하나님의 주권적 통치와 의로운 통치를 계속해서 이야기를 하며 자신의 변론들을 계속 강조하고 있는 모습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네요. 6기 36장 1절입니다. 엘리후가 말을 이어 이르되, 나를 잠깐 용납하라, 내가 그대에게 보이리니 이는 내가 하나님을 위하여 아직도 할 말이 있음이라 내가 먼 데서 지식을 얻고 나를 지으신 이에게 을을 돌려보내리라. 진실로 내 말은 거짓이 아니라 온전한 지식을 가진 니가 그대와 함께 있느니라. 하나님은 능하시나 아무도 멸하시지 아니하시며 그의 지혜가 무궁하사 악인을 살려두지 아니하시며 고난받는 자에게 공의를 베푸시며 그의 눈을 의인에게서 떼지 아니하시고 그를 왕들과 함께 왕좌에 앉히사 영원토록 존귀하게 하시며 혹시 그들이 족쇄에 의 매이거나 환란의 줄에 얽혔으면 그들의 소행과 악행과 자신들의 교만한 행위를 알게 하시고 그들의 귀를 열어 교훈을 듣게 하시며 명하여 죄악에서 돌이키게 하시나니, 만일 그들이 순종하여 섬기면 형통한 날을 보내며 즐거운 해를 지낼 것이요. 만일 그들이 순종하지 아니하면 칼에 망하며 지식 없이 죽을 것입니다. 마음이 경건하지 아니한 자들은 분노를 쌓으며 하나님이 속박할지라도 도움을 구하지 아니하나니, 그들의 몸은 젊어서 죽으며 그들의 생명은 남창과 함께 있도다. 하나님은 곤고한 자를 그 곤고에서 구원하시며 학대 당할 음에 그의 귀를 여신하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그대를 환난에서 이끌어내사 죽지 않고 넉넉한 곳으로 옮기려 하셨은즉 무릇 그대의 상에는 기름진 것이 노이리라 이제는 악인의 발을 들 버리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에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밤을 사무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서 끌려가리라 삼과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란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수 있으랴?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그의 일을 모든 사람이 우러러 보나니 먼 데서도 보느니라. 하나님은 높으시니 우리가 그를 알수 없고 그의 횟수를 헤아릴 수 없느니라. 그가 물방울을 가늘게 하시며 빗방울이 증발하여 안개가 되게 하시도다. 그것이 구름에서 내려 많은 사람에게 쏟아지느니라. 겹겹이 쌓인 구름과 그의 장막의 우레소리를 누가 등이 깨달으랴. 보라, 그가 번개불을 자기의 사면에 펼치시며 바다 밑까지 비치시고 이런 것들로 만민을 심판하시며 음식을 풍성하게 주시느니라. 그가 번개불을 손바닥 안에 넣으시고 그가 번개불을 명령하사 관역을 치시도다. 그의 우레가 다가오는 풍우를 알려주니 가축들도 그 다가옴을 아느니라. 아멘. 욕기 37장입니다. 욥기 37장은 36장에 이어서 엘리우의 마지막 변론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그의 변론의 핵심은 하나님의 무한한 지혜입니다. 엘리우는 자연 현상계를 소재로 삼아 하나님의 지혜와 권능과 위험을 설명하면서 요에의겸손이 항복하고 돌아오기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욥기 37장 1절입니다. 이러 말미암아 내 마음이 떨며 그 자리에서 흔들렸도다. 하나님의 음성 곧 그의 입에서 나오는 소리를 똑똑히 들으라. 그 소리를 천하에 펼치시며 번개불을 땅끝까지 이르게 하시고 그 위에 음성을 발하시며 그의 위엄찬 소리로 천둥을 치시며 그 음성이 들릴 때의 번개를 멈추게 아니하시느니라 하나님은 놀라운 음성을 내시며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큰 일을 행하시느니라 눈을 명하여 땅에 내리라 하시며 적은 비와 큰 비도 내리게 명하시느니라 그가 모든 사람의 손에 표를 주시어 모든 사람이 그가 지으신 것을 알게 하려 하심니라 그러나 짐, 짐승들은 땅속에 들어가 그 처소에 머무느니라. 폭풍은 그 밀실에서 나오고 추위는 폭풍을 타고 오느니라. 하나님의 입김이 얼음을 얼게 하고 물이 너비를 줄어들게 하느니라. 또한 그는 구름에 습기를 실으시고 그의 번개로 구름을 흩어지게 하시느니라. 그는 감싸고 도시며 그들의 할 일을 조정하시느니라. 그는 땅과 육지 표면에 있는 모든 자들에게 명령하시느니라. 혹은 징계를 위하여, 혹은 땅을 위하여, 혹은 극류를 위하여 그가 이런 일을 생기게 하시느니라. 유비여, 이것을 듣고 가만히 서서 하나님의 오묘한 일을 깨달으라. 하나님이 이런 것들에게 명령하셔서 그 구름의 번개로 번쩍거리게 하시는 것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겹겹이 쌓인 구름과 완전한 치식의 경이로움을 아느냐? 땅이 고요할 때에 남풍으로 말미암아 그대의 의복이 따뜻한 까닭을 그대가 아느냐? 그대는 그들을 도와 구름장들을 두들겨 넓게 만들어 녹여부어 만든 거울같이 단단하게 할수 있겠느냐 우리가 그에게 할 말을 그대는 우리에게 가르치라 우리는 아두나여 아래지 못하겠노라 내가 말하고 싶은 것을 어찌 그에게 고할 수 있으랴 삼켜지기를 바랄 자가 어디 있으랴 그런즉 바람이 불어 하늘을 말끔하게 되었을 때그 밝은 빛을 아무도 볼수 없느니라 북쪽에서는 황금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움 위험이 있느니라 전능자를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부비지 아니하심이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 하는 모든 자를 무시하느니라 아멘 6기 38장입니다 욥기 38장에서는 욥의 고난의 열쇠를 주고 계신 하나님께서 마침내 욥이 처한 고난의 현장에 나타나 욥과 일대일의 대면을 하십니다. 하나님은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가 누구냐 하시며 욥을 책망하고 있는 모습도 보게 되네요. 욥기 38장 1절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폭풍의 가운데서 욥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무지한 말로 생각을 어둡게 하는 자냐가 누구냐. 너는 대장부처럼 머리를 묶고 내가 네게 묻는 것을 대답할지니라. 내가 땅의 기초를 놓을 때에 내가 어디 있었느냐. 내가 깨달아 알았거든. 말할지니라. 누가 그것의 도량법을 정하였는지. 누가 그 줄을 그것의 위에 띄었는지. 내가 아느냐. 그것의 주체는 무엇이 위에 세웠으며 그 모퉁이돌을 누가 놓았느냐. 그때 새벽별들이 기뻐 노래하며 하나님의 아들들이 다 기뻐 소리를 질렀느니라. 바다가 그 모태에서 터져 나올 때에 문으로 그것을 가둔 자가 누구냐 그때 내가 구름으로 그 옷을 만들고 흑암으로 그 강보를 만들고 한계를 정하여 문빗장을 지르고 이르기를 내가 여기까지 오고 더 넘어가지 못하리니 내 높은 파도가 여기서 그칠지니라 하였노라 내가 너의 날에 아침에게 명령하였느냐 새벽에게 그 자리를 일러주었느냐 그것으로 땅 끝을 붙잡고 악한 자들을 그 땅에서 떨쳐버린 일이 있었느냐 땅이 변하여 진흙에 인친 것 같이 되었고 그들은 옷 같이 나타나되 악인에게는 그 빛이 차단되고 그들의 높이든 팔이 꺾이느니라 내가 바다의 샘에 들어갔느냐 깊은 물 밑으로 걸어다녀 보았느냐 사망의 문이 내게 나타났느냐 사망의 그늘진 문을 내가 보았느냐 땅의 너비를 내가 측량할 수 있느냐 내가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거든 말할지니라 어느 것이 광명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어느 것이 흑암이 있는 곳으로 가는 길이냐? 너는 그의 지경으로 그를 데려갈 수 있느냐? 그의 집으로 가는 길을 알고 있느냐? 내가 아마도 알리라. 내가 그때 이에 태어났으리니, 너의 헬스가 많음이니라. 내가 눈돌과 끈에 들어갔느냐? 우박 창고를 보았느냐? 내가 혼란 때와 교전과 전쟁의 날을 위하여 이것을 남겨두었느냐? 광명이 어느 길로 뻗치며 동풍이 어느 길로 땅에 흩어지느냐? 누가 홍수를 위하여 물기를 터 주었으며, 우레와 번개가 길을 내어 주었느냐? 누가 사람 없는 땅에 사람 없는 광야의 비를 내리며, 황무하고 황폐한 토지를 흡족하게 하여 연한 풀이 도달하게 하였느냐? 비에게 아비가 있느냐? 이슬 방울은 누가 나왔느냐? 얼음은 누구의 태에서 났느냐? 공중의 서리는 누가 나왔느냐? 물은 돌같이 굳어지고, 깊은 바다의 수면은 얼어붙느니라. 내가 묘성을 메어 묶을 수 있으며, 삼성의 띠를 풀수 있겠느냐? 너는 별자리들을 각각 그 제때에 이끌어낼 수 있으며 북두성을 다른 별들에게로 이끌어갈 수 있겠느냐 내가 하늘의 궤도를 아느냐 하늘로 하여금 그 법칙을 땅에 베풀게 하겠느냐 내가 목소리를 구름에까지 높여 넘치는 물이 내게 넘기게 하겠느냐 내가 번개를 보내어가게 하되 번개가 내게 우리가 여기 있나이다 하겠느냐 가슴 속의 지혜는 누가 준 것이냐 수탁에게 슬기를 준 자가 누구냐 누가 지혜로 구름의 수를 세겠느냐 누가 하늘의 물주머니를 기울이겠느냐 띠끌이 덩어리를 이루며 흙덩이가 서로 붙게 하겠느냐 내가 사자를 위하여 먹이를 사냥하겠느냐 젊은 사자의 식욕을 채우겠느냐 그것들이 굴에 엎드리며 숲에 앉아 숨어 기다리겠느냐 까마귀 새끼가 하나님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먹을 것이 없어서 허우적거릴 때에 그것을 위하여 먹이를 마련하는 이가 누구냐 아멘. 오늘 이런 질문들을 한번 해보고 싶어요. 욥기 33장부터 계속된 엘리우의 변론이 37장에 이르러 마무리가 됩니다. 엘리우가 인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마땅하다고 결론을 내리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욥기 37장 22절에서 24절 말씀이 이렇게 표현돼요. 북쪽에서는 황금 같은 빛이 나오고 하나님께는 두려운 위험이 있느니라 전능자는 우리가 찾을 수 없나니 그는 권능이 지극히 크사 정의나 무한한 공의를 굽히지 아니하심이니라. 그러므로 사람들은 그를 경외하고 그는 스스로 지혜롭다는 모든 자를 무시하느니라. 결국 인간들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인간의 지혜로는 아무리 생각하여도 하나님의 경륜을 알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죠. 보세요, 바다 속에 사는 고래가 바다의 모든 것들을 좌지우지한다고 해서 초원을 뛰어다니는 사자의 우렁찬 목소리. 으르렁대는 모습, 사자가 포효하는 것들, 사자의 모든 일상들을 깨달을 수 있을까요? 그건 전혀 다른 차원의 문제라고 합니다. 지구 안에 살아가고 있는 인간의 모든 영역을 다 동원해서 하나님을 알아가고 하나님을 깨닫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는 여전은 있을 수 있지만 그것이 하나님의 모든 것들을 다 이해할 수 있는 여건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어쩌면 우리에게 보여주는 모습은 아닌가 한번 생각해 보네요. 오늘 이런 질문들을 한번 같이 하고 싶어요. 하나님께서 책망으로 말씀을 시작하시면서 요배게 많은 질문들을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요배게 많은 질문을 하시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질문을 통해서 오히려 스스로 답을 깨달았게 하는 것이죠. 야, 내가 이만큼 해주지 않았느냐? 너 어떻게 생각하니? 그렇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받은 것이 참 많습니다. 이렇게 알게 하는 것이죠. 하나님, 제가 하나님의 뜻을 쫓아 나아가는 데 있어서 하나님 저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무엇인가 십니까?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보다 오히려 내가 이렇게 해 줬잖아. 너 이거 들어봤니? 너 이거 물어봤니? 너 이거 깨달아봤니? 너 이거 느껴봤니?라고 물을 때 오히려 자기 스스로 그런 것들을 이해하고 깨달을 수 있는. 역할이 우리 안에 나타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 모습으로 인간의 모든 경륜으로 하나님을 이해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을 깨달으시기를 바라시면서요 인간의 삶 속에서 나타나는 하나님의 진실된 모습들이 온전하게 거룩하게 쏟아지길 소망합니다. 여기는 대한민국 제주도입니다. 제주 땅에서 펼쳐진 작은 복음의 씨앗이 이곳 제주 땅을 넘어서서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함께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도 주님 안에서 승리하세요. Fighting!